좋겠죠. 이런 식으로. 네. 자, 이렇게 해서 어, 카툰 형태의 어, 폭발 형태를 만들면서 우리가 전에 사용했던 어, 이런 toon shader를 활용을 해서 어, 폭발의 먼지의 라이트 위치를 정해 보는 것까지 해봤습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 우리가 자, 어, 이런 폭발 형태의 어, mesh dust를 만들었고요. 어, 그리고 이런 two side, 안쪽에 발광되고 바깥쪽이 다른 색깔로 가져가는 two side, 어, 그리고 거기에 따르는 폭발될 때 따르는 리본, toon 느낌의 리본, 어, 그리고 가짜 mesh, 그러니까 돌 mesh, 가짜 lighting의 돌 mesh까지 만들어 봤는데요. 어,